안녕하세요. 한남동에서 쬐끄만하게 초밥집을 하고 있는 스씨박입니다. 스씨박 아니고 스씨박이에요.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된 거는 집에서 좀 더 맛있게 초밥을 업장에서 먹을 수 있는 맛을 낼 수 있게끔, 그리고 간단하게 간편하게, 그리고 무엇보다 목적은 연애를 하고 싶어요. 제가 이거 21년 차인데 맨날 무슨 때때만 연인들한테만 밥해주고 연인들 오면 알콩달콩, 근데 앞에서 뽀뽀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여자들하고 소개팅을 할 때 뭐 하세요? 그러면 초밥집에서 일해요. 그러면은 아, 좋아해요, 좋아해. 전 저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. 초밥을 좋아해. 초밥만 먹고 연락 안 해. 인생 다 살았지 씨. 스씨박이 씨박이 씨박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는 레시피 다 풀어드릴게요. 연애 안 해도 됩니다. 그건 좀 그렇고, 오늘은 첫날이니까 쉽게 초데리 기초 되는 것부터 시작할게요. 초밥초 만들 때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식초, 설탕, 소금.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. 다시마 넣기도 하고 다시마 넣어서 녹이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그거 말고 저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이제부터 만들게요. 우선 레몬 4개. 레몬은 기존에 이 껍질을 다 써요. 껍질을 쓰고 남는 거로 활용을 해야 돼요. 레몬 까진 거는 제가 오징어 위에, 그리고 연어알도 거진 레몬을 안 올려요. 레몬 안 올리고 하는데 저는 레몬을 올려줘요. 그래야지 약간 비릿한 것도 잡아주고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통째로 믹서기가 좋으면 통째로 넣어도 되는데 제가 믹서기를 너무 오래 써서 얇게 잘라야 돼요. 다. 최대한 갈 때도 곱게, 그래야지 이 덩어리들이 초밥초에 섞여서 밥이 맛있어요. 갈아서 넣으면 즙도 들어가거나 이 덩어리하고 맛 차이가 굉장히 틀려요. 레몬이 없으면 유자로 해도 되고, 유자가 더 좋긴 한데 유자가 향이 좀 세요. 오렌지 넣을 때도 있는데 오렌지는 많이 넣으면 밥맛이 좀 씁니다. 그냥 집에서 할 때는 레몬이 있으면 그냥 갈아서 넣어도 되고, 아니면 그것도 귀찮다 그러면 즙 넣어도 되고, 없다 그러면 안 넣어도 되고. 보통 기본적으로 하는 게 초 3에 설탕 2에 소금 하나, 3대 2대 1. 레몬 씨 같은 거하고 뭐 그런 거 다 구별 없으니까 그런 건 다 갈아주고. 레몬하고 유자 갈 때는 최대한 즙이 될 수 있을 때까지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그게 덩어리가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가겠죠.
레몬이나 유자는 한 요 정도로만 갈아주면 딱 좋아요. 요걸 갈아서 이제 채가 너무 곱지 않은 거, 약간 두께가 있는 채에다가 레몬을 붓고 식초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흩어주면 됩니다. 초데리 할 때 보통 정종도 넣고 미림도 넣고 그러는데, 초밥이라는 게 어느 정도의 신맛이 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흑초라고 해서 까만 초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, 까만 초를 쓰는 거는 또 레시피가 틀려요. 근데 집에서 굳이 까만 초를 쓸 필요는 없어요. 까만 초를 쓸 필요 없는데 까만 색깔이 나게끔 제가 해드릴게요. 제 업장에서 쓰는 거니까. 보통 보시면 손님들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밥이 현미라는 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런데 제가 이거를 그냥 계속 말씀을 안 드렸어요. 뭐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를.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세상 얼마나 산다고. 씨박이 씨박이 씨박입니다. 이렇게 해서 놔둬주면 여기 덩어리가 이렇게 떠요. 보여요? 위에? 이렇게 뜨면은 먼저 소금을 넣어요. 소금은, 그러니까 식초는 1.8리터예요. 1.8리터를 다 해서 넣고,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3대 2대 1은 그냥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거고, 요 레시피는 제 업장 레시피예요. 소금은 꽃소금으로 400g. 한주소금 쓰는 사람도 있는데 한주소금은 맛 차이가 완전히 틀려요. 그거는 맛을 하면서 자기가 맛을 보면서 맞춰야 돼요. 그러기에는 집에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한주소금이 좀 농도가 셉니다. 염분이. 만약에 집에 한주소금밖에 없다 그러면은 차라리 설탕을 좀 넣고 끝에 밥을 비빌 때 한주소금을 약간만 그냥 김밥 쌀 때 그 소금 넣는 것처럼 그냥 감식으로 넣으면 좋아요. 그리고 소금을 넣고 먼저 다 녹이면 돼요. 그냥. 근데 보통 보면 이거 녹이는 것도 불에 약한 불로 해서 녹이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녹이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불에 올리는 거는 아무리 약한 불로 해도 초가 좀 날아가겠죠. 그러니까 그냥 소금 먼저 넣고 거품기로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다 녹아요. 다 녹고 나면 그 다음에 설탕을 넣고 다시 돌려서 녹여주고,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모래알처럼 이렇게 딱 했을 때 긁히는 느낌이 없으면 그건 이제 소금이 다 녹은 거예요. 그때 설탕하고 다시 넣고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제 거진 다 녹았어요.
넣고 여기서 기존에는 제가 레시피를 썼을 때 흑설탕만 해서 썼어요. 갈색 빛깔 나게 초밥이 하얀색이 아니고 너무 티티하게 사기를 치려고 해서 제가 그런 건 했던 건 아니고 그냥 다른 업장하고 좀 틀려지고 싶었어요. 그래야지 좀 특별하니까. 근데 여기서 제가 먼저 흰설탕을 넣는 거는 흑설탕만 넣었을 때 초밥 초를 섞고 초밥을 했을 때 이게 잘 뭉쳐지지가 않아요. 점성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쥐을 때 손으로 드실 때는 큰 차이가 없는데 젓가락으로 할 때는 이게 좀 많이 흐트러져서 드시는데 많이 불편하시더라고요. 흰설탕은 200g 넣어서 재서 넣고 이것도 똑같이 아까 소금하고 했던 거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레몬 간 게 요 위쪽으로 이렇게 붙어요. 볼 위쪽으로 이렇게 붙는데 요거를 저으실 때 이렇게 같이 벽면을 이렇게 붙여서 저어주시면 돼요. 거진 다 녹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밥 색깔 내는 거는 흑설탕이에요. 흑설탕이 들어가서 몸에 뭐 안 좋다 좋다 그러는데 어차피 설탕 들어가는 거는 한 번에 이 많은 양을 다 섭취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먹을 때 맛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초밥을 만들 때 이 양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내가 좀 초를 좀 세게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밥 할 때 초밥초를 좀 더 비율을 높이는 거고, 아니면은 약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걸 좀 더 줄여서 초밥을 만들면 돼요. 흑설탕은 이제 소금하고 흰설탕으로 녹아있기 때문에 흑설탕은 좀 천천히 녹아요. 그리고 흑설탕이 약간 덩어리 같은 게 약간 있어서 흑설탕은 아까 소금하고 설탕 저은 것보다 좀 더 오래 저어야 돼요. 오늘은 첫날이니까 제가 이거 초밥 초 만드는 것만 하고 두 번째 타임에는 밥을 할 거예요. 냄비밥으로 할 건데 냄비밥으로 하는 게 초밥은 제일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보면 아까 제가 레몬을 갈았던 게 레몬즙을 짜면은 제 생각으로는 다 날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향만 그냥 하는 거지. 근데 그 향이 식초보다 약하기 때문에 크게 느껴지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레몬을 간 거고 집에서는 그냥 안 넣어도 되고요. 안 넣어도 맛 차이는 크게 없어요. 자, 이것도 거진 다 녹아가는 것 같아요.
씨박이 씨박이 씨박입니다. 자, 이제 아까 다 녹였어요. 다 녹이고 이렇게 보면 요 위에 하얗게 뜨죠? 요게 레몬이에요. 여기서 포인트는 이게 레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, 레몬 껍질하고 이런 부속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밥하고 같이 비빌 때 흔들어 가지고 초밥초를 넣으셔야 돼요. 이제 보관할 때는 저 같은 경우에 유리병에 넣어서 정종병 큰 병에 넣어서 실온에 그냥 두고 오래 두시고 쓰시면 돼요. 식초를 어디다 두시는지 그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밖에 둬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씩만 해서 하셔도 되니까, 만약에 그 그람수 3대 2대 1 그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밥 숟가락으로 해갖고 해도 돼요. 숟가락 초를 3숟가락 넣고 소금을 2숟가락 넣고 설탕을 1숟가락 넣고, 녹이는 거는 소금 먼저 녹이고 설탕 녹이고, 아니면 그게 귀찮다 그러면 다 때려 넣고 녹여도 돼요. 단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지 뭐 그건 큰 차이 없어요. 이 정도 양이면은, 그거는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초밥이 몇 알 나올까요?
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? 나 안 풀어.
아, 잠깐만. 하루에 32명, 보통 평균 작고 800알.
이 뭔 개소리야!
그러면 하루에 2560알이에요. 2560알이면 곱하기 6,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5만 3600알 나와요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? 많이 나오네. 씨박이 씨박이 씨박입니다. 집에서 하실 때는 양을 이 정도로 만들면은 돌아가실 때까지 초밥을 먹어도 아마 못 먹을 거예요. 집에서 하느니 그냥 나가서 사 먹자. 그게 훨씬 더 낫지. 나 같아도 그러겠지. 만약에 집에서 난 이대로 해야겠다, 댁들이 알아서 해, 그건. <laughs> 좋아요, 구독하기, 초밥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다 알려드릴게요. 하나부터 열까지.